뭐 적중은 당연한 거죠. 하지만 초강승부 적중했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화요일 오전 데이터 초강승부 적중했습니다. 강승부랑 달라요. 하루에 최소 삼천에서 많게는 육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 포츠머스 승, 노팅엄 프렌. 노팅엄은 그냥 승 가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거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일 등 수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 제게 문의하시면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 제대로 된 분석 데이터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밑에 있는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본 야구 엔피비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코하마랑 한신 경기입니다. 이건 그냥 승패 거르고 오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예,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언더, 누구 오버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근거자료를 정확하게 적어서 드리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계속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적을 전공했고 과탑이었어요. 일 등 수석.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 이렇게 백 배짜리 초고배당을 비롯해서 다양한 고배당 드립니다. 오늘도 하루에 삼천만 원에서 많게, 아니, 적게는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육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 들여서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자, 요코하마랑 한신 경기, 자, 영상만 보는 건 의미가 없는 게 제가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갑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데이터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발을 보겠습니다. 피안타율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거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윕 지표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는 한 이닝에 투수가 주자를 몇 명이나 바깥으로 내보내는지 출루시키는지에 대한 지표로서 일 점 삼을 기준으로 높으면 못 던지는 거, 낮으면 잘 던지는 건데 둘 다 일 점 삼을 높, 예, 넘기는 그런 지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밥 먹다가 혓바닥을 깨물어서 발음이 좀 안 좋아도 양해 바랍니다. 사이키랑 바우어, 특히 바우어 선수는 최근에 엄청나게 안 좋은 기복을 보여주면서 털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한신 빠따든 요코하마 빠따든 이런 흔들리는 투수들을 상대로는 충분히 다득점을 해줄 수 있는 빠따들이라 오버로 가시는 게 상식적입니다. 이건 오 점 오 기준, 기준점도 상당히 유리하게 나왔죠. 오버, 오버 가는 사람들에게 오 점 오 기준이라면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히로시마랑 야쿠르트 경기인데요. 이건 히로시마 승을 가야 됩니다. 왜 히로시마 승을 가야 되냐? 자, 야쿠르트 선발만 보겠습니다. 야쿠르트 선발 이시카와 선수인데요. 한국 나이로 사십칠 세예요. 한국 나이로 사십칠 세. 이거는 뭐 왜 아직까지 은퇴를 안 하고 있는지 말이 안 되죠. 음, 그래서 구위라든지 구력 자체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히로시마 타선이 상당히 강하고 또 홈이기 때문에 홈에서 타선의 타격감이 오르는 히로시마 타선의 상, 특성을 고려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야쿠르트 선발인 이시카와가 사십칠 세라는 점을 고려해도 그렇고 이거는 당연히 히로시마 승 쪽으로 바라, 바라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프트뱅크 경기인데요. 이건 소프트뱅크 승 가셔야 되고 오늘 엔피비 경기 중에 가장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소프트뱅크 승 가야 되는데 소프트뱅크 선발로 모이넬로 선수가 나오는데요. 피안타율이 일 할대고요. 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영 점대입니다. 이게 영 점대인 선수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어, 최상위권 top clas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좌완으로서의 이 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직전 경기 모이넬로 선수가 뭐, 뭐 오릭스를 비롯해서 어, 모든 팀을 상대로 준수한 방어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타지마 선수는 지금 여기에 지표가 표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최근 지표가 그닥 좋지 않아요. 예, 이닝에 비해서 자기가 책임지는 이닝에 비해서 피안타라든지 볼넷이 많은 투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소뱅승 상당히 좋아 보인다는 거 분명하게 다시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예의 바르고 정중한 분께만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비오 크보. 자, 국내 야구, 한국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야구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인데요. 오늘 국내 야구는 전반적으로 우천 취소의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엘지랑 엔씨의 경기입니다. 이건 엘지 승을 가야죠. 자, 선발 매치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는 임찬규 선수가 나오고요. 임찬규 선수 지금 피안타율 이 할대밖에 안 되고 열 명 중에 두 명, 그리고 심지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윕 지표는 영 점대입니다. 한 이닝에 주자를 몇 명이나 출루시키는지에 대한 지표로서 한 이닝에 주자를 한 명도 출루시키지 않는다는 이런 지표고요. 자, 신민혁 선수도 나쁘지 않은 피안타율과 윕 지표를 보이고 있지만 확실히 안정감 있는 임찬규 선수. 임찬규 선수가 지금 최근에 시즌 사 승 영 패입니다. 예, 훨씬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모든 지표에서 확실하게 앞서 있는 게 바로 임찬규 선수입니다. 심지어 엔씨보다 엘지가 타선에서조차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엘지를 가지 않을 수 없다. 오늘 케이비오 경기 중에서는 가장 확실한 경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엘지 승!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은 핵심만 대충 불러주고 넘어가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이렇게 차원이 다른 데이터값, 에, 데이터값 그리고 백 배짜리 초고배당 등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독립할 수 있도록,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전 이거 시작한 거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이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가정교육도 못 받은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한 겁니다. 자, 삼성하고 기아의 경기인데 이건 오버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기준점이 높긴 하지만 그 투수가 개판이에요.
자, 기아의 김도현 선수는 일 이닝에 지난번에 뭐 칠 실점이나 할 정도로 엄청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물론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그리고 최원태 선수는 뭐 보시다시피 피안타율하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위입 지표가 개판입니다. 이 위입 지표는 일 점 삼을 기준으로 이것보다 높으면은 거의 쓰레기 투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최원태 선수가 딱 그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김도현 선수도 기복이 너무나 크고요. 그래서 두 선수 다 거의 최하위급 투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성이나 기아나 타선이 한번 불붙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불붙는 타선이기 때문에 오버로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점 오 기준이라고 하더라도 오버입니다. 자, 두산하고 키움의 경기인데요. 오늘 키움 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천 취소의 가능성은 없는 경기입니다. 이거는 최근 두산의 기세가 아무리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키움 반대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산 승. 두산 선발 최승용이 잘해서가 아니라 키움 선발 하영민이 못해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안타율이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든 둘 다 못하는 투수인데요. 그래도 최승용이 하영민보다는 더 사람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따에서도 키움 같은 경우에는 타선, 타자 용병을 두 명이나 쓰고 있어서 타선이 상당히 좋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타선이 너무나 침체되어 있고요. 두산이 그래도 자기들의 득점을 해주면서 키움보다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이 잘해서가 아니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키움 반대니까 가는 겁니다. 두산 승 가셔야 됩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제게 문의하시면 수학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루에 최소 몇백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먹는 수익 인증 경험 함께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물 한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